국제학교에서 십이 년 또는 외국인 학교에서 십이 년간 공부를 한 후에 미국 대학으로 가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제 의견을 드립니다. 재정적으로 문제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천할 수 있어요. 자녀가 굳이 미국에서 어렵게 취업하지 않아도 되는, 어, 그런, 어, 집안이다라고 할 경우에는, 어, 괜찮은 방법이죠. 어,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는 절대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. 이 방법은 학생이, 어, 미국 내에서 정착하기 매우 힘들고요. 미국에 와서, 어, 대학 생활하기에도 좋지 않습니다. 반대로, 어, 우리나라 대학을 진학을 한다거나, 어, 미국의 대학교에 가서 다시, 어, 돌아올 가능성이 <laughs> 굉장히 높아요. 어, 저학년 주니어 보딩스쿨 가는 학생들은 그 한국으로 돌아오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독립적인 생각을 많이 합니다. kinder부터 십이 학년까지 외국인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국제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아무래도 뭐 가족이랑 같이 생활하는 내용이라서 가족에도 좋을 거고, 학생이 독립적인 생각을 많이 못합니다. 사업을 가족들한테 이제 물려줄 수 있거나 우리 애가 지금 가서 틀림없이 사고 칠 것 같다라고 하는 분들한테는, 어, 이 방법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어, 그리고 대학 진학도 사실은 결과는 나쁘지 않아요. 대학교에 가서, 어, 헤맬 수는 있을지언정, 어, 대학교 문턱까지는 굉장히 쉽게 전, 어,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사교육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, 어, 저 같은 컨설턴트들 있기 때문에 에스에이티 뭐 만점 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반대로 학생이 가서 대학 생활을 제대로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. 아버님이 사업을 이제 어느 정도 하시고 또, 어, 그런 거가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. 우리는, 어, 집안에 걸어놓을 학력이 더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혀 뭐 문제되지 않습니다. 어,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실력이 중요하다, 우리는 취업을 해야 돼, 그러면은 이 방법 절대 아닙니다. 이거 누누이 말씀드려요. 음, 한국에서 이렇게 십이 학년을 마치고 한 해 미국으로 떠나는 학생들 수가, 어, 이천 명에 가까워요. 어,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, 어, 미국 대학을 이 방법을 통해서 가고 있습니다. 저는 그 학생들 중에 상당수는, 어, 취업을 해야 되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, 어, 왜 저러지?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긴 해요, 솔직히. 어, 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, 어, 정확하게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, 어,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. 십일 학년도 괜찮아요. 나가는 게 좋아요. 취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부분 다시 한번 제가 짚고 넘어가고요.
어, 부모님들 중에서 충분히 우리 아이의 인턴을 해결해 줄 수 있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한국에 들어와 내 밑에서 일해 이렇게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이 방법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 방법은 제가 재벌가들에게 이제 추천한다라고 제가 어, 보통 많이 써, 쓰는 방법이고요. 근데 국제학교 종류 굉장히 많고 외국인 학교는 더 종류가 많습니다. 어, 이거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어, 저랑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국제학교는 구분을 뭐 아이비 하는 학교, 에이피 하는 학교 뭐 이렇게 두고 있는데 꼭 굳이 그렇게까지 뭐 둬야 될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외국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재벌가분들한테는 kis판교나 에스아이에스를 굉장히 권해요. 음, 그 이유가 있어요. 그리고 아버님이 학력이 높거나 어, 그런 분들한테는 sfs 많이 권하고요. 용산도 권하죠. 그리고 학생이 자수성가형으로 크고 싶다. 예를 들어서 좀 자기 스스로 이제 열심히 하는 학생으로 어, 키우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학교가 뭐 켄트나 아시아 퍼시픽, 또 용산도 이제 그 안에 들어가기도 해요. 나는 어떤 학교로 가는 것이 나을까? 뭐 나는 우리 아이를 한국 대학으로 보내고 싶어. 그러면 청라달튼 보내는 게 좋죠. 자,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는 이런 목표에 따라서 선택해야 될 학교들도 막 달라요. 이런 부분들도 제가 충분히 유료 상담으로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. 자, 그동안 제게 많은 분들이 질문을 했어요. 그 질문들을 좀 모아봤는데요. 다음과 같습니다. 이 방법으로 할 경우 가장 추천하는 학교는 입학할 수만 있다면 당연히 외국인 학교다. 국내 대학을 목표로 할 경우에는 청라달튼, 미국 대학을 목표로 할 경우에는 와이아이에스에스, sfs, 에이피아이에스를 추천한다. 하지만 재벌가 자녀에게는 sis, kis판교를 추천한다. 외국인 학교가 국제학교보다 나은가? 대학 진학은 비슷하다고 하던데. 외국인 학교는 캠퍼스에서 영어를 사용한다. 국제학교와는 다르다. 학생들의 다수는 해외 거주 삼 년 이상으로 영어가 편한 학생들이다. 또한 학생들의 학업 수준도 우수하다. 대학 진학 결과도 외국인 학교가 낫다. 다만 선생님은 비슷한 수준이다. 재벌가는 아니지만 아이가 꼭 해외에서 취업할 필요가 없다면 이 방법을 추천하는가? 학생이 해외 취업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렇다. 아이가 삼 세에서 오 세라면 싱가포르에 가서 삼 년 채우고 외국인 학교로 들어오는 게 제일 좋다고 본다. 제가 싱가포르를 특별하게 추천하는 <laughs> 거라기보다는 이제 영어를 할 수 있는 어, 나라 중에서 한국에서 제일 가까우니까 추천드린 거고요. 어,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뭐 캐나다를 더 추천드립니다. 아무래도 뭐 싱가포르의 단점이 이제 어, 발음이지 않습니까? 어, 그래서 영어 발음이 캐나다 더 좋으니까 캐나다를 더 추천하기도 하죠. 뉴질랜드는 어떨까라고 했을 때 뭐 나쁘지 않다고 보지만 오히려 캐나다가 북미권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뭐 북미권을 생각하는 유학을 어, 꿈꾼다 그러면은 뭐 캐나다가 더 낫지 않나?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런 방법에 대해서 더 어, 저와 얘기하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잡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